아, 22쪽 얘들아. 필수예제 7번. 자, 2의 6제곱이 A고 3의 B제곱이 B. 아, 3의 5제곱이 B. 잠깐만, 내가 마이크 켰나? 예전에 마이크도 안 켜고 막 했는데. 성령아, 그 잠깐 옆에 봐주면 안 돼? 아, <laughs> 안 보이는구나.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내가 말을 하면 저기가 막 이렇게 움직이거든? 화면이? 아니. 저 마이크 옆에. 그 수신기처럼 달린 거 있잖아. 그거 액정 좀 봐봐, 액정. 액정 보면 내가 말하면 막 움직이거든? 돼? <laughs> 미안해. <laughs> 아니, 야, 이거, 자, A하고 B가 이런데 1번이 뭐냐면 6의 11제곱을 AB로 나타내래. 아니, 예전에 내가 마이크 안 켜서 날린 영상이 너무 많아갖고 <laughs> 맨날 까먹더라. 켰는지 안 켰는지. 야, 얘들아, 여기 내가 되게 중요한 거 성질 하나 써줄 테니까, 까먹지 마. AX제곱이 B잖아. 야, A는 B에 뭐가 될까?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돼. 여기 있는 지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역수에 대해서 이렇게 지수로 가는 거야. 뭐 증명은 되게 간단해. 증명은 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야, 여기 지수값을 1로 만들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그냥 뭐 하면 돼? 양변에. 요렇게 x분의 1배 1제곱 해주면 돼. 그러면 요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뭐가 되고? 1 되고, 그지? b의 x분의 1 요렇게 바로 되겠지, 그지? 응? 되게 간단한 거야. 야, 그러면 6의 11제곱을 우리가 AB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AB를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지. 2는 A의 몇 제곱이겠어? 이쪽으로 넘어가니까. 그치. 6분의 1제곱이 되는 거고, 3은 B의 뭐가 되겠어? 그치. 5분의 1제곱이 되는 거야. 요렇게. 야, 그러면 뻔해. 자, 6을 뭐하고 뭐로 쪼개면 돼? 그치. 2하고 3으로. 그러면 소인수분해 하면 되잖아. 그치? 야, 그러면 2 곱하기 3이니까, 야, 분배 법칙하면 어떻게 돼? 2의 11제곱 곱하기 3의 11제곱이고, 2가 뭐야? A의 6분의 1이니까 A의 6분의 얼마? 11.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 3은 B의 5분의 1이니까 B의 5분의 11제곱. 얘들아, 이해 갔어?
자, 맞아 할게 2번. 자, 2번은 자, 이렇게 돼 있어. 18의 5제곱이야. 자, 그러면 이 18도 소인수분해 하면 되지? 2, 9, 18이지, 그지? 그럼 2 곱하기 3의 제곱. 그거의 5제곱. 자, 따라서 2의 5제곱 곱하기 3의 몇 제곱? 10제곱. 자, 2의 5제곱은 그럼 뭐겠니? A의 6분의 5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얘는 3이 B의 5분의 1제곱이니까 B의 몇 제곱? 2제곱 되겠지. 일단 이해 갔어? 자, 필수예제 1번. 자, 필수예제 7번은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요게 중요한 거야. 요거 성질. 자, 교과서에, 아니, 교과서라네. 자, 책에 없는 성질이니까 너희들이 좀 적어 놓으셔야 되겠지? 그치?